안녕하십니까, 습관티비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경주도 지금 바람 소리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섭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영하 사 점 오 도, 체감 기온은 영하 십이 점 삼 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장갑을 끼고 이럴 때는 따뜻하게 옷을 입고 귀마개도 하시고 이렇게 운동하시면 좋습니다. 땅에 곳곳도 얼음이 얼어있는 모습들, 어제까지 수분이 촉촉했던 땅인데 단단해진 곳도 보이고 눈에 많이 띕니다. 이럴 때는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요. 또 건강 유의하시면서 이번 주 좀 지나면, 목요일 좀 지나면 기온이 누그러뜨려지니까 또 예년 기온을 찾을 때까지 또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 각별히 건강 유의하시고, 또 맨발걷기 하시는 분들도 방한을 철저히 하시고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추운 날씨에 일하기는 어렵지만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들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아, 빨리 눈이 오면 좋겠다, 어린아이 때처럼 빨리 영하 수온주가 푹 내려갈 때, 잠깐이라도 내려갈 때 맨발 걷기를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요즘 좀처럼 수온주가 낮에는 영하로 떨어진 때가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가능하면 낮에 햇빛이 있을 때 영하의 날씨에 맨발 걷기를 자주 하려고 생각합니다. 자주 하기보다는 점심시간에 이때 하는 게, 사실 요즘은 시간이 저녁에는 해가 빨리 빠지니까요. 햇빛을 받고 맨발 걷기 하는 시간이 많이 짧아졌습니다. 예, 지금 그렇게 지금 올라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지 발이 많이 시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땅을 한번 보십시오. 땅은 여기에 나뭇잎이나 또 흙이 부드러운 곳이 많아서 그렇게 발에 충격이 오거나 딱딱하거나 이렇게 느껴지진 않고, 영하의 날씨지만 아직 햇살이 비치는 곳에는 또 꽁꽁 얼지 않았습니다. 오늘 계속 날씨가 영하의 수온주가 계속 유지되면 이제 꽁꽁 어는 부분도 생기겠지만 아직까지는 군데군데 습기가 있고 얼음이 얼은 데도 보이지만 그늘 쪽에는 또 물기가 보이는 맨발 산책길입니다.
겨울 맨발 산책은 특히 방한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장갑이나 또 잘 움직이지 않는 손, 또 따뜻한 손난로 이런 것들도 지참하시고, 특히 심장 쪽에 아니면 단전 쪽에 손난, 손난로를 이렇게 하시고, 또 주머니 속에 손난로를 하나나 두 개 정도 양손에 잡으시고 맨발 걷기 하시면 의외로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그냥 바람만 단단히 막아주는 방한복을 입고, 또 발목대를 하고, 그리고 모자를 쓰고 귀마개가 필요하다면 하시고, 이렇게 단단하게 방한 무장을 하시면 뭐 그렇게 춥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양말을 신고 하셔도 됩니다. 신발 신고 그러시는 것보다는 또 훨씬 또 지압 효과나 발바닥 아치 효과, 혈액 펌핑 효과 이런 것들은 굉장히 우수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너무 추워서 나는 쉽지 않아요 이런 분들은 또 양말을 신으시고 가볍게 맨발 산책하시고 또, 또 신발 신고 하시고 교대교대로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 겨울에 맨발 걷기를 멈추지는 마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시동을 걸려면 식어 있는 엔진에 시동을 걸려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사이에 겨울에도 끊임없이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는 생기고 정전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잠깐씩이라도 맨발로 땅을 디디면 활성산소 제거나 정전기 제거에 아주 유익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무 뿌리가 보이네요. 바람 소리가 매우 강하게 들립니다. 발도 이제 점심시간이 이제 다 제일 따뜻할 텐데요. 이제 신발을 벗은 지가, 양말을 벗은 지가 십여 분이 되어 가는데 이제 발이 살짝 얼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발이 막 심하게 시리거나 아프거나 이래 할 정도는 아직은 아니고요. 걷기에 아주 적절합니다. 지금 현재 영하 사 점 삼 도입니다. 체감온도는 영하 사 점 오 도에 체감온도는 마이너스 십이 점 삼 도라고 날씨 예보에 나와 있는데요. 이런 날씨라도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하신 분들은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을 한 번도 경험하지 않고 맨발 걷기를 이번 겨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아도 지나치면 그것이 또 좋지 않은 결과를 맞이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 발 건강이 좋지 않거나 아직 이런 영하의 날씨에서 걸어보지 않는 분들은 또 천천히 따뜻한 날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시간을 늘려 가시면서 맨발 걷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삼거리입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김유신 장군, 김유신 묘로 가는 길이 나오고요. 이쪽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면 송화산 옥녀봉으로 올라가는 봉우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수도산, 김유신 묘가 있는 이 수도산 매표소에서 올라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 아래에 있는 흥무공원 무료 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있습니다. 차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흥무공원 주차장에서, 공영 주차장에서 이렇게 올라오셔도, 무료 주차장에서 올라오셔도 좋습니다. 어느 길을 가든 다 통하거든요. 또 옥녀봉, 송화산에 있는 옥녀봉, 이렇게 이정표가 가면 쭉 있으니까 지도를 펼쳐서 한번 보시고 또 옥녀봉까지 다녀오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어, 겨울에는 발을 다치기는 쉽습니다. 왜냐하면 땅도 딱딱하고 또 발도 딱딱해지고 피부도 딱딱해지기 때문에 어, 충분히 스트레칭이나 또 발 마사지를 차에서나 이렇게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도 뜀박질을 하거나 스트레칭을 해서 관절이나 이런 발이 또 혈액순환이 통하게 부드럽게 하신 후에 신발을 벗으시기를 권장합니다. 저도 이 산에 올 때는 자전거를 타고 오늘은 왔는데요. 자전거를 타고 오면 어느 정도 몸이 좀 따뜻해집니다. 오르막이기 때문에. 어떤 때는 걸어서 오기도 하고 어떤 때는 살짝 뛰면서 오기도 해서 또 바로 신발을 벗고, 뭐 그때는 스트레칭 거의 필요 없기 때문에 몸이 어느 따뜻하기 때문에 바로 산행을 하는데요. 이 겨울 산행은 특히 살짝이라도 딱딱한 돌이나 나무 뿌리에 부딪히면 상처가 나오기 쉬우니까 각별히 주의하시고 특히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발을 신발 신고 걸으실 때보다 살짝 몇 센치 더 든다는 생각으로 걷는 습관을 들이시고, 착지할 때마다 또 착지할 곳을 계속 주시하면서 안전한 곳으로 이렇게 다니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자, 여기에 또 예쁜 벤치가 있습니다. 여기는 돌이 이렇게 자잘한 돌이 있고요. 빰송이도 보이네요. 자, 살짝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이게 얼어서 이제 딱딱해져 있습니다. 실제로는 딱딱합니다, 이것이. 그렇지만 숙달이 되신 분들에게는 그렇게 큰 추위가 아닙니다. 영하 뭐 십 도, 영하 십오 도. 이 지방에는 그런 온도가 안 떨어졌으면 하는데 서울에는 보니까 그 눈 위로 또 박동창 박사님이나 이런 분들을, 그리고 맨발 걷기를 오래 하시고 효과를 보신 분들은 맨발로 눈 덮인 산을 뛰어 오르내리면서 등산을 하시는 분들도 종종 티비에 보였습니다. 저는 뭐 맨발로 산을 올라가거나 이런 것보다 맨발로 가까운 야산을 잠깐씩 눈 덮인 산을 올라가긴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장기적으로 또 너무 추운 날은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야, 이제 정상에 올라오면 의외로 바람이 잠잠합니다. 나무들이 가려지고 또 언덕이 가려지고 이래서 소리는 세차게 나무 위에서 들리는데 의외로 산책로에는 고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햇살의 고마움이 참 많이 느껴집니다. 햇살이 비치는 것과 비치지 않는 곳에 땅의 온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햇살이 비치는 땅을 골라서 밟게 되고요. 또 이런 나뭇잎, 낙엽 위로 올라가면 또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들어지거든요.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지기 때문에 참 평상시에는 이 작은 온도의 차이가 사람 마음에 또 기쁨을 주거나 행복을 주거나 이런 것을 느낄 수 없지만, 이렇게 추운 날은 조금만 차이가 나도 땅의 온도가 야, 따뜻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정규 산책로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훈련을 대비해 전쟁을 위해서 참호가 있고요. 여기는 소나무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나무가 있네요. 송진이 나와서 하얗게 된 부분도 있고, 이 나무가 죽은 나무들이 있어서 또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나무도 있고, 또 이끼가 공생을 하는 또 나무도 보입니다. 이 나무도 아주 산책로에 떡하니 심겨져서 자라고 있네요. 나무는 발이 없어서 평생 씨가 떨어진 그곳에 조물주의 섭리를 따라서 평생을 그렇게 지냅니다. 그리고 특별한 경우에는 사람이 사는 곳으로 옮겨져 와서 조경수로, 가로수로 서이기도 하지만, 참 평생을 이렇게 심겨진 곳에서 살기 때문에 그 자체의 면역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상처가 나도 다시 회복하고 또 복원하는 또 줄기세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것이 나무입니다. 그만큼 면역력도 뛰어나죠. 겨울, 여름, 가을 이 계절의 변화를 고스란히 다 받아내야 하는 그 나무는 참 위대하고, 이 자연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참 많구나 이런 생각도 들어집니다. 자, 여기가 어디쯤일까요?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맨발걷기의 삼 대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지압 효과라고 하거든요. 이 맨발로 밟으면 땅 속에 온갖 질료들을, 또 울퉁불퉁한 돌이나 나무, 그리고 나뭇잎, 나무가지 이런 것들을 밟으면서 발바닥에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하죠. 발바닥에 있는 지압점이 자극을 받으면서 그것과 연결된 기관과 장기들이 자극을 받아서 좋아지거나 호전되는 현상을 나타내고요. 두 번째는 발가락 및 발바닥 아치 효과입니다. 이 발바닥에는 아치가 있잖아요. 이 아치가, 아치 형태가 굉장히 견고합니다. 또 발바닥 아치는 지탱하는데도 굉장히 충격 흡수나 지탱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고 많은 힘을 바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펌핑 역할을 합니다. 이 아치가 오므려졌다가 펴졌다가 하면서 또 펴졌을 때와 오므려졌을 때는 혈액, 혈액이 흐르다가 멈췄다를 반복합니다. 밟으면 혈관이 또 흐름이 탁 멈췄다가 떼면 다시 혈관이 흐르고, 이렇게 하면서 혈액이 마치 펌프가 펌핑을 하듯이 혈액의 펌핑 효과가 왕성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다소 심장이 좋지 않는 분들도 이 맨발로 이렇게 걷기 시작하면 심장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천천히 걷기 시작하면 혈액의 펌프, 혈액이 다시 중력을 거스러서 발, 발바닥에서 또 심장까지 가는데 많은 도움을 주는 보조 펌프, 보조 심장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발가락이 자유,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그 발가락에도 각 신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 기관이 연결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잘 쓰지 않던 이 발가락, 양말 속에 꽁꽁 숨겨져 있던 이 발가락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렇게 자유롭게 또 몸이 각 부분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얼싱입니다. 얼싱 효과라고 하고 접지 효과라고도 많이 하죠. 땅이 아주 촉촉합니다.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끊임없이 생겨납니다. 활성산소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데 이 땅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자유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거든요. 자유전자가 전기처럼 팍 그냥 올라오지는 않습니다. 서서히 땅과 접지하면서 한 사십 분 되면 거의 충분하게 올라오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이 땅과 접지하면서 대지 속에 있는 자유전자가 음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으로 서서히 흘러 들어오면서 우리 몸 안에 짝을 이룬 활성산소와 만나면서 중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산화시킨 것, 쇠가 녹쓰는 것처럼 우리 몸을, 피부를 또 혈관을 늙게 만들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것이 활성산소거든요. 물론 활성산소 고유의 임무는 아주 좋은 것입니다.
치료하고 상처를 치료하고 이런 효과를 발휘하는 활성산소지만, 이것이 과다하게 남아 돌았을 때가 바로 노화와 또 이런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활성산소와 정전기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맨발걷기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리 조각이 있네요. 이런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요거는 주머니에 넣었다가 닦아서 주머니에 넣었다가 휴지통에 버려야 되겠습니다. 이게 겨울에는 얼었다가 녹았다가를 반복하면서 땅 속에 숨겨있던 유리 조각이나 사기 조각 이런 것들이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방심하고 갔다가는 또 거기에 찔릴 수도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효과 외에 효과가 정말 다양합니다만은 또 스트레스 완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자연과 접하면서 우리 몸에 또 자연의 소리, 또 공기, 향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심신이, 마음이 안정이 되면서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영하 사 점 오 도 경주시 수도산입니다. 김유신 묘가 있는 경주시 터미널에서 충효동 쪽으로 다리를 지나서 우회전을, 바로 다리 지나자마자 우회전을 하면 흥무공원이라는 공원이 있습니다. 그 주차장에 무료 주차하시고 파킹하시고 바로 앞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또 여기 또 유리 파편이 있네요. 그곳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길레길이 있는데, 갈래길이 있는데 김유신 장군 묘 쪽으로 올라오셔도 되고, 매표소 쪽으로, 아니면 흥무공원에서 화장실 있는 그쪽으로, 먼지털이 있는 그쪽으로 올라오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쭉 올라오시면 또 이렇게 산 정상에서 능선을 타고 쭉 송화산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요. 누구든지 경주에 오시면 송화산 가는 길을 한번 맨발 산행해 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이쪽은 조금 길이 땅이 거친데요. 정규 코스로 들어가시면 또 땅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날카로운 것들도 거의 없고 안전한 지형 지물이, 지형 토지가 있으니까 꼭 그렇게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형산강입니다. 서천강, 요 강만 지나면, 그러니까 다리만 지나면 바로 경주 시외버스, 고속버스 터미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케이티엑스 경주역으로, 신경주역에서 이제 경주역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경주역은 폐쇄가 되었고요. 케이티엑스 신경주역이 경주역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한 십여 분, 십오 분 정도 가면 케이티엑스 경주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가까운 것은 또 첨성대 안압지, 또 여기는 한 십 분 정도 가면, 차로 십 분 정도 가면 있고요. 또 보문 불국사, 여기는 차로 한 이십오 분 정도 가면 또 만날 수 있습니다. 보문단지도 호수를 둘레길을 산책할 수 있습니다. 거기는 흙은 아니지만 또 맨발로 걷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보문 한 바퀴 돌면 한 두 시간 가까이 천천히 돌면 그렇게 되니까 아름다운 호수를 보면서 또 경주 보문단지 관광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또 엑스포도 있습니다. 엑스포 입장권을 끊어서 들어가시면 거기도 다양한 공연도 있고 볼거리도 있으니까 경주에 오시면 또 다채로운 구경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발이 제법 차가워졌습니다. 하지만 햇빛이 지금 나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큰 위안이 됩니다. 만약 햇빛이 들지 않는 어두운 산길을 걸으면 아직 햇빛을 받으면 영하 사 점 삼 도인데도 지금 햇빛을 받으면 피부가 따뜻하거든요. 발은 시리지만. 그래서 너무 추위에 대해서 두려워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조심하는 것과 또 겁을 내는 것은 다르다 하시더라고요. 물론 다릅니다. 음주운전을 정말 조심하는 것, 하지 않으려고 진짜 조심하는 것과, 아이고 뭐 술 먹고 운전하는 거 뭐 두려워, 안 겁나, 이거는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두려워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음주운전을 하면 사고가 나기 때문에 자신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쓸데없는 객기로 이 겨울에 스트레스 받아서 또 음주운전 하시는 분들 특히 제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이 스트레스를 건전한 방법으로 또 해소하시고, 특히 이제 산, 산책이나 걷기나 맨발 걷기 이런 것들로 자연과 더불어서 살아가면 인간이 얼마나 약한지 연약한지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우리가 얼마나 큰 혜택을 누리는지도 발견할 수 있어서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한 삼십오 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영상 찍은 시간까지 합치면. 그래서 맨발 산책 했습니다. 감사합니다.